용서하는 것은 죄수를 석방하고 그 죄수가 당신이라는 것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루이스 비. 스미스. 우리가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면 죄책감이나 처벌에서 해방될 뿐만 아니라 분노, 분개, 비통함을 붙잡고 있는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에서 자유로워진다는 의미입니다. 우리에게 상처를 준 누군가에 대해 분노와 원한을 품고 있을 때 우리는 본질적으로 부정적인 감정에 사로잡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분노와 괴로움의 포로가 되며 이는 정서적 고통, 스트레스, 심지어 신체적 건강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용서하기로 선택함으로써 우리는 이 감정적 속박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우리를 방해하는 부정적인 감정과 생각을 버리고 치유, 성장, 긍정적인 변화의 가능성을 열어줍니다. 어떤 의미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의 죄수가 되고 용서하기로 선택함으로써 우리 자신을 자유롭게 합니다. 황풀의 폴리스 인생 스토리.